AIS 고장으로 구조 지연 책임은 선박의 AIS가 고장으로 인해 구조 요청이나 위치 전송이 지연되어 인명 피해가 발생한 경우 법적으로는 선박 운항자나 선장의 주의 의무 위반 여부가 핵심 쟁점이 됩니다. 해사안전법과 국제해상충돌 예방규칙상 선박은 항해 장비의 정상 작동을 유지할 의무가 있으며 고장 발생 시 즉시 수리 또는 대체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만약 장기간 장비 점검을 소홀히 했거나 사고 직전 고장 사실을 알면서도 이를 방치했다면 형사상 과실치사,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가 적용될 수 있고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 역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정기 점검과 기록이 충실하고 고장 발생 직후 즉각적인 통신 대체 수단을 사용하려 했다는 점을 입증할 수 있다면 책임을 경감하거나 면할 여지가 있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고장 경위, 정비 이력, 교신 기록, 구조 요청 시도 등 객관적 자료를 확보해 과실 여부를 다투는 것이 중요하며 향후에는 안전관리 매뉴얼과 교육 강화, 예방적 점검 체계를 증명하는 전략이 방어의 핵심이 됩니다. 초기 수사 단계부터 전문적 조력이 필요하며 무리한 단독 대응은 오히려 불리한 진술로 이어질 수 있어 전략적 준비가 필수적입니다.